안녕하세요. 실습을 통한 오토캐드 다지기 제2강 강사 최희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상대 좌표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 저번 시간에 뭐 했어요? 절대좌표 했어요. 자, 절대좌표라는 거는 기준이 어디였냐면 원점이 기준이었어요. 그 원점에서부터 내가 원하는 점, 내가 찍어야 할 포인트가 가로로 X축으로 얼마, 세로로 Y축으로 얼마만큼 거리를 두고 있는지 그 값을 계산하는 게 절대 좌표였는데 상대 좌표도 똑같아요. 똑같이 X 가로, 세로 Y축 값을 계산하면 되는데 이제 상대 좌표는 원점, 보시면 우리가 절대좌표는 무조건 원점에서부터 계산을 했었는데 그 원점의 위치가 계속해서 바뀐다라는 점이 틀려요. 무슨 얘기냐면 일단 나는 1번 점을 지금 현재 절대좌표값으로 하게 되면 10,10에다가 땅 찍었다고 쳐요. 여기 10,10에다가 땅 찍었어. 자, 그런 다음에 2번 점을 찍을 건데 2번 점을 찍을 때 내가 2번 점의 좌표값을 상대 좌표로 할 거야 라고 하시게 되면 방금 전에 찍었던 1번 점이 순간적으로 원점이 된 거예요. 얘가 순간적으로 원점 0,0이 됐어. 그러면 얘가 0,0이면 가로로는 40, 세로로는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았으니까 0만큼 이동했어. 그래서 40,0이라는 좌표값이 나오는데 방금 전에 찍었던 점이 원점이야. 나는 상대 좌표라는 것을 쓸 거야 라는 의미로 앞에다가 골뱅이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2번 점 찍고 3번 점 찍을 거예요. 그러면 나는 지금 현재 3번 점을 찍을 거고 방금 전에 찍었던 점은 어떤 점이에요? 2번 점이 됐으니까 얘가 순간적으로 원점, 얘가 순간적으로 0,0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0,0이다 라고 하게 되면 자, 0,0 여기에서 3번 점은 얼마만큼 갔어요? 가로 세로로 움직이지 않았으니까 0, 그 다음에 위로만 올라갔으니까 30만큼 올라갔어. 그래서 0,30인데 방금 전에 찍었던 점이 원점으로 하는 상대 좌표를 쓸 거야. 앞에 골뱅이만 한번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3번 점 찍고 4번 점 갈 거예요. 그러면 방금 전에 찍었던 무슨 점? 3번 점이 원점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가 원점이 됐어. 얘가 0,0이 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얘가 0,0이니까 여기에서 내가 현재 찍어야 할 4번 점은 자, 40만큼 가로로 이동을 했는데 자, 이 원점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간 게 아니고 어떻게 왼쪽으로 왔으니까 방향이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이야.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40,0이 되는 거고요. 자, 앞에 골뱅이를 붙여야 얘가 원점이 됐다는 상대 좌표값이 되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4번 점에서 1번 점 올 거예요. 우리는 4번에서 1번 점 올 때 절대좌표값 10, 10이라는 거를 알고 있긴 하지만 나는 상대 좌표로 구해보도록 할 거야 라고 하시게 되면 자, 나는 얘를 찍을 거고 방금 전에 찍었던 4번 점이 0,0 원점이 된 거니까 여기에서 여기 올 때 가로 세로로는 움직이지 않았어. 0. 그리고 아래로 30만큼 내려왔어요. 위로 올라갔을 때는 우리가 플러스를 줬으니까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은 방향이 바뀌어서 마이너스 값을 줘서 골뱅이 0, 마이너스 30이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상대 좌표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내가 처음에 찍었던 점이 어떤 점인지 몰라도 그 다음 점을 찍을 때 방금 전에 찍었던 점이 순간적으로 원점이 되기 때문에 계산하기가 훨씬 편해요. 산수하기가 훨씬 편하기 때문에 상대 좌표를 많이 사용해요. 근데 상대 좌표를 알려면 어떤 좌표? 우리가 제일 처음에 배웠던 절대 좌표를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 상대 좌표를 이용해서 요거 똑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을 이제 좀 줄여보도록 하고요. 자, 똑같이 40, 30짜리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얘도 사이즈를 줄여보도록 하고, 자, 여기 어플리케이션 버튼이라고 해요. 원래는 얘를 어플리케이션 버튼 클릭해서 새로 만들기 들어가서 자, 내림화살표 클릭해서 미터법 템플릿 없이 미터법으로 연다고 했었죠? 선택해 주시고요. 자, 우리 절대좌표 할 때는 원점을 꼭 찾았어야 됐는데 상대좌표 할 때는 원점 안 찾아도 돼요.
자, 라인 단축키 L 타이핑 엔터 치고 들어가셔서 자, 첫 번째 점 아무데나, 자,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해서 아무데나 클릭하고 찍어 주시는 거예요. 자, 클릭하고 찍어 주신 다음에 두 번째 점, 2번 점 누구예요? 얘가 되는 거죠. 자, 걔를 찍어줄 건데 방금 전에 찍었던 요 1번 점이 원점이야. 순간적으로 걔가 원점이 됐어. 골뱅이 한번 타이핑 해주시고, 자, 가로로 40만큼 콤마 세로로는 0만큼 이동했어. 골뱅이 40, 콤마 0 타이핑 해주시고 엔터 눌러주시면 되는 거죠. 너무 작게 보이면 휠을 위로 이렇게 좀 굴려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3번 점 찍어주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방금 전에 찍었던 2번이 원점이 됐어. 골뱅이, 그 다음에 가로로는 움직이지 않았어. 0, 콤마 세로로 위로 갔죠. 플러스 30인데 플러스는 생략해도 돼요. 30 타이핑 엔터 눌러주시면 되고요. 다시 4번 점 오도록 할 거예요. 골뱅이 방금 전에 찍었던 3번 점이 원점이 됐어. 골뱅이 타이핑 해주시고 가로로 40만큼 이동했는데 왼쪽으로 왔으니까 마이너스 40, 그 다음에 콤마 세로로는 움직이지 않았어. 0 해주시면 되는 거죠. 엔터 잘못 쳐주면요, 이렇게 그냥 점 안 찍히고 다시 찍으라고 해요. 골뱅이 마이너스 40, 콤마 0 타이핑 엔터 눌러서 다시 타이핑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처음 점 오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골뱅이 방금 전에 찍었던 4번이 원점이야. 가로 세로로는 움직이지 않았어. 0, 콤마 아래로 30만큼 내려왔어. 마이너스 30 타이핑 엔터. 다 찍었어. 엔터 눌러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됐나요? 자, 요렇게 해서 상대좌표로 하시면 되고요. 상대좌표 굉장히 쉽죠. 절대 좌표를 바탕으로 해서 상대 좌표를 사용하는데 굉장히 계산하기가, 암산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상대 좌표는 정말 많이 써요. 그래서 절대 좌표의 개념도 알고 있어야 되고 상대 좌표의 개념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상대 극좌표라는 거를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상대 극좌표를 배워볼 건데요. 똑같이 40에 30짜리 사각형을 그려보도록 할 건데, 자, 이 D는 distance라고 해서 길이의 약자 D, distance의 D를 말하고요. A는 앵글, 각도의 약자 해서 앵글의 첫 번째 스펠링 A라고 해요. 자, distance 길이와 앵글 각도를 이용해서 내가 점을 찍는 방법이에요.
일단 길이는 말 그대로 요거 내가 자로 쟀을 때 얼마 나와? 40 나와, 30 나와, 50 나와. 자로 쟀을 때 그 길이 값을 말하게 되는 거고, 각도가 중요한데요. 이게 각도 그래프예요. 보시면 기준이 되는 점이 여기 가운데 있다라고 하고선 무조건 오른쪽, 수평으로 오른쪽 방향이 0도예요. 얘가 0도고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게 플러스 방향이라고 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서 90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또 가서 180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서 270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서 0도, 한 바퀴 다 돌면 360도 제자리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자, 시계 반대 방향이 플러스 방향이고요. 그러면 시계와 같은 방향은 마이너스 방향이라고 해서 각도값 앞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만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얘를 적용을 하게 되면, 자, 똑같이 1번, 2번, 3번, 4번 찍는다고 하게 되면 일단 1번 땅 찍어요. 땅 찍고 그 다음에 2번을 찍을 건데, 자, 이 좌표계 이름이 상대극좌표예요. 자, 방금 전에 찍었던 점이 기준이 돼 라고 해서 상대 골뱅이 붙고요. 그 다음에 길이값, 각도 부등호, 그 다음에 각도 값을 쓰는 거예요. 자, 골뱅이 붙여주시고 1번에서 2번까지의 길이값은 40이고 그 다음에 각도 부등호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1번에서 기준이 되는 1번에서 내가 지금 찍어야 할 2번 점은 어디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0도라고 입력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2번에서 3번 가도록 할 거예요. 기준이 누구예요? 방금 전에 찍었던 2번, 얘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내가 현재 찍어야 할 3번 점은 길이는 얼마? 30이고 기준에서 몇 도 방향에 있어요? 플러스 방향으로 따지게 되면은 위쪽 90도에 있으니까 30 부등호 열고 90도라고 타이핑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4번 점 찍을 거예요. 그러면 기준이 되는 점은 방금 전에 찍었던 3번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자, 얘를 기준으로 해서 길이값은 40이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40이라고 써주시는 거 아니에요. 자, 우리가 앞에서 배운 상대 좌표에서는 X와 Y축을 이용하기 때문에 위로 갔어, 아래로 갔어, 오른쪽으로 갔어, 왼쪽으로 갔어. 그 길이값 앞에다가 거리값 앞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방향 표시를 해줬는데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상대 극좌표는 방향을 나중에 앵글, 각도 값에다가 쓸 거기 때문에 길이값, distance는 오로지 플러스 양수만 존재하게 돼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래서 나는 길이값 40에 기준이 되는 요 3번 점에서 내가 현재 찍어야 할 4번 점은 몇 도에 있어? 왼쪽에 있으니까 180도 방향에 있어 라고 해서 180도라는 각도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다시 1번 점 돌아올 건데, 자, 방금 전에 찍었던 4번이 기준이 됐어. 얘를 기준으로 해서 길이는 30, 얘도 당연히 마이너스 30 아니죠. 방향은 뒤에다가 쓸 거니까. 플러스 30에 각도는 여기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니까 270도 또는 마이너스 90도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요게 상대 극좌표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요거 똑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자, 캐드에서 내가 똑같이 그려볼 거야. 보시게 되면 일단 옆에다가 자, 라인 들어가서요. 마찬가지로 첫 번째 점 아무데나 찍고, 자, 두 번째 점 찍을 거야. 자, 골뱅이 방금 전에 찍었던 1번 점이 기준이 됐어. 골뱅이 길이는 40, 각도 부등호 열고 오른쪽 방향에 있으니까 각도 그래프로 따지면 0도야. 0 타이핑 엔터 눌러주시면 되고, 자, 방금 전에 찍었던 2번이 기준이야. 골뱅이 여기에서 위로 길이값 얼마야? 30, 부등호 열고 위에 있으니까 각도 그래프로 따지면 기준이 되는 2번 점에서 위쪽 방향 90도 방향에 있어. 90 타이핑 엔터 눌러주시면 되고, 4번 찍을 거야. 방금 전에 찍었던 3번이 기준이 됐어. 골뱅이 길이값 40, 각도 쓸 거야. 각도 부등호 열어주시고 얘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으니까 180도 타이핑 엔터. 자, 다시 1번 점 올 거야. 방금 전에 찍었던 4번 점이 기준이 됐어. 골뱅이 길이값은 얼마야? 30. 각도 부등호 열고, 자, 얘를 기준으로 아래쪽에 있으니까 270도 타이핑해 주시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90이라고 해서 마이너스 각도 타이핑해 주셔도 돼요. 다 했으면 엔터 눌러주시면 되는 거죠. 됐나요? 자, 요렇게 해서 우리 좌표계 3개 다 전부 다 배운 거예요. 전부 다 배운 거고요. 상대 좌표나 상대 극좌표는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요. 절대 좌표는 기본이 되는 개념이고 실질적으로 많이 쓰이는 좌표가 이 두 개의 좌표계이기 때문에 꼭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이제 이 예제를 통해서 우리가 실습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왼쪽에 있는 거 보시게 되면 길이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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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값만 나와 있으니까 얘는 상대 좌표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창을 좀 줄여주도록 하고요. 자, 얘만 보이게끔 해주시고 캐드도 창을 좀 줄여주고, 자, 왼쪽에서부터 1번, 2번, 3, 4, 5, 6, 7, 8, 9, 다시 1 돌아오도록 할 거예요. 자, 상대좌표니까 아무데나 1번 땅 찍으면 되겠죠? 자, 라인 들어가서요. 아무데나 클릭해서 땅 찍어주시고, 자, 2번 점이 오른쪽으로만 40만큼 갔으니까 방금 전에 찍은 1번 점의 기준이야. 골뱅이 거기가 원점이니까 오른쪽으로 40, 콤마 위아래로 움직이지 않았어. 0, 엔터 눌러주시고, 자, 위로 15만큼 올라가야 돼요. 방금 전에 찍은 요 점이 원점이 됐어. 그랬으니까 골뱅이 얼마? 0. 세로로 올라가고 가로로 움직이지 않았으니까 0, 15 위로 올라갔으니까 15 엔터 눌러주시고요. 자, 오른쪽으로 얼마만큼 갔어요? 20만큼 갔어요. 얘가 원점이고 오른쪽으로만 20만큼 갔으니까 골뱅이 20, 0. 그 다음에 위로 또 15만큼 올라갔어요. 얘가 원점이 됐으니까 얘가 0,0이야. 골뱅이 0, 15 엔터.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10만큼 갔어요. 골뱅이 10, 0 엔터. 위로 15만큼 갔어요. 골뱅이 0, 15 엔터. 그 다음에 왼쪽으로 얼마만큼 왔어요? 28만큼 왔어요. 순간적으로 얘가 0,0 원점이 됐고 왼쪽으로 28만큼 왔으니까 골뱅이 왼쪽으로 왔어. 마이너스 28, 위아래로 수직으로 이동하지 않았으니까 0 엔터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사선으로 내려왔어요. 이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방금 전에 찍은 점이 얘가 원점이고 왼쪽으로 42만큼 그리고 아래로 20만큼 내려왔으니까 골뱅이 왼쪽으로 수평으로 얼마? 42. 근데 왼쪽이니까 마이너스 42, 아래로 20만큼 내려왔어. 위가 아니고 아래니까 마이너스 20 타이핑 엔터 눌러주시면 되는 거죠.
자, 1번 점으로 돌아올 거예요. 아래로 25만큼만 내려왔어요. 방금 전에 찍은 요 점이 원점이야. 거기에서 골뱅이 0, 마이너스 25 엔터 다 했어. 엔터 눌러서 끝내주시면 되는 거예요. 됐나요? 자, 요렇게 해서 해주면은 굉장히 내가 빨리 그릴 수가 있는 거죠. 상대좌표의 장점이 그거예요. 계산하기가 편하다, 빠르다. 자, 그렇게 해서 상대좌표로 그려봤고요. 이번에는 이 오각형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오각형 그려보도록 할 건데 보시면 각도값이 나와 있어요. 각도값이 나와 있으니까 상대 극좌표로 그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좀 비교를 좀 하기 위해서 자, 일단 완성된 거를 조금 빠르게 나중에 우리가 배울 명령어이긴 하지만 좀 빠르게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은 조금 빠르게 걔를 그려보도록 하고, 자, 걔를 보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주어진 각도값 보시게 되면, 자, 주어진 각도값 보시게 되면 요 각도, 자, 여기 보조선 하나 그려야겠네요. 자, 보조선 하나, 보조선 하나 요렇게 그려주시고, 자, 얘네들은 색깔 좀 바꿔주도록 할게요. 색깔 좀, 칼라 좀 다른 애로 바꿔보도록 하고요. 일단 우리가 계산을 좀 해야 되니까 요거를 먼저 똑같이 이렇게 해보도록 하고, 뭐 길이값은 어차피 나와 있는 거니까 요렇게 해보도록 하고, 자, 해보자. 오른쪽에다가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1번 점을 저는 여기에다가 할 거예요. 여기에다가 하고 2, 3, 4, 5 요렇게 오도록 할 거예요. 자, 1번 점에서 2번 점 올 거야. 라인 들어가서 1번 점 땅 찍어주고요. 자, 1번 점에서 2번 점까지의 길이값은 얼마예요? 얘는 정오각형이기 때문에 45예요. 자, 골뱅이 얼마? 45. 콤마 각도값을 찾아주셔야 되는데 얘가 기준이 되면 요 기준에서 요 라인은 몇 도에 있어요? 오른쪽이 0도이고 거기에서 144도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나는 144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현재 위로 갔어요. 위로 간 이유는 시계 반대 방향은 플러스 방향, 시계랑 같은 방향은 마이너스 방향인데 내가 플러스 방향을 입력했기 때문에 반대 방향으로 간 거예요. 자, 이럴 때 우리 지우개 배웠으니까 Erase로 지워주시고 다시 라인 들어가서 첫 번째 점 찍고 골뱅이 길이값 45 각도값 각도 부등호 열고 마이너스 144도라고 입력을 해주셔야 제자리로 오게 되는 거예요. 됐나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나는 여기에서 여기 3번 점으로 올 건데 기준이 되는 각도는 어디예요? 오른쪽 여기에요. 0도에서부터 여기 사이각이 얼마인지 계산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거 이때부터 산수예요. 자, 무슨 얘기냐면 얘가 0도예요. 이만큼이 0도예요. 그죠? 자, 그러면 내가 구해야 할 각도는 요 사이각 여기하고 여기에 요 사이각이에요. 얘는 어떻게 구하시냐면 지금은 제가 치수라는 거를 사용했기 때문에 각도가 정확히 나왔지만 억각을 이용하시는 거예요. 아래쪽에 108도라는 각도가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은 요 반바퀴는 180도니까 180도에서 108도 빼면 나머지 각은 얼마예요? 72도예요. 얘랑 얘랑 서로 평행하고 사이에 사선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얘랑 엇갈리는 각, 요 사이에 엇갈리는 각은 72도예요. 그러면 나는 라인 들어가서 우리 요점에서 시작했죠? 그 점에서부터 골뱅이 길이값 얼마? 72. 각도 부등호 열고 그 다음에 0도에서부터 시계랑 같은 방향으로 72도니까 마이너스 72 타이핑 엔터 눌러주시면 되는 거죠. 됐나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내가 잘못 길이값을 썼어요. 그러면 여기 명령 취소 있어요. 명령 취소 요거 한번 클릭해서 눌러주시고 골뱅이 길이값 45 부등호 열고 마이너스 72도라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만 45만큼 갔으니까 골뱅이 45 각도 부등호 열고 오른쪽이니까 0도 되겠죠? 0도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요점까지는 보시게 되면 자, 기준이 되는 요점에서 오른쪽 방향이 0도고 요 사이에 요각 구해야 되는데 우리 요각 얼마 나와요? 사이각이 108도예요. 그럼 전부 다 108도고 나머지 얘는 180에서 108도 빼면 72도라고 나오게 되네요. 그죠? 그러면 골뱅이 길이값은 얼마? 45. 각도 부등호 열고 0도가 되는 방향에서 오른쪽 방향에서 시계랑 반대 방향으로 돌았으니까 플러스 72도 나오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돌아와야겠죠? 자, 골뱅이 길이값 45, 각도 부등호 열고 각도값 친절하게. 자, 기준이 되는 요점에서 오른쪽이 0도이고 144도에 있다. 시계랑 반대 방향이니까 플러스 144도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다 했어. 엔터 눌러주면 끝나게 되는 거예요. 됐나요? 자, 상대 극좌표 할 때 산수를 좀 해야 돼서 어렵긴 한데, 자, 예제를 우리가 하다 보니까 오각형을 해서 그렇지 실질적으로 이렇게 계산을 복잡하게 하는 경우는 그렇게 드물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나는 이 각도 값을 계산해서 각도를 이용해서 그릴 수 있다라는 것만 확인해 주면 돼요. 됐나요? 그래서 좀 어려워요. 이 각도 계산하실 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연습 자꾸 해보시다 보면은 나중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됐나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제2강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